우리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국, 우리 자신부터 묵은 땅이 귀경하기 위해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또 한국 교회가 또 목사들이 변하고 새로워져서 한국의 교회가 귀경되고 새로워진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한국 하여튼 이 귀경된다는 건 개혁인데 좀 한국도 개혁될 부분이 많고 윤 대통령이 그걸 하고 있습니다. 근데 힘을 얻지 못하고 있는데 정말 개혁이 충분히 이루어져서 자유민주 체제에서 굳건히 나라가 세워지고 온 세계를 향해 나갈 수 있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또 특히 이번 정치 판도가 선거를 통해서 완전 개혁이 일어날 수 있도록 국민의힘당이 아직도 정신을 들차리고 있는데 정말 완전히 개혁이 일어날 수 있는 정치 판도가 바뀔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한 번 더 주여 삼창과 통성으로 기도하고 그다음에 이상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특송, 황금 시간 특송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삼창하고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주여! 주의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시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저희들 위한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이 나라 이 민족이 이렇게 잘못되어 있는 것은 다 하나님 백성의 잘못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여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의 잘못입니다. 강단의 메시지 잘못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강단의 메시지 잘못입니다.
오 주여 하나님, 주여 바라바라바
메시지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잘못 믿고 백성들이 잘못 믿기 때문에 세상에 주여 타락하였습니다.
아버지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바라바라바 오 얌바라야라바 캔데라바.
우리가 주님을 바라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묵은 땅을 귀경해야 됩니다.
주님의 영광의 광채를 만방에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이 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속에 잘못되어진 것, 땅의 것으로 채워진 것들 아버지 회개하고 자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육은 죽고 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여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귀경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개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innovation, renovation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기름 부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영생의 열매를 주름주름 맺게 도와주시옵고 이 된 사명이 소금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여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합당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능력 더하여 기름 부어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가 새로워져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묵은 땅, 아버지 아직도 귀경되지 못한 모든 땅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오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전히 개혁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정혜장 목사님들과 장회장 목사님들과 최동회장 목사님들과 노회장 목사님들 도와주시옵고 기름 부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기 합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기 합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기 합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아버지 귀경되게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종들의 영광을 도구로 쓰임 받기 합당하도록 주님의 영광의 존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합당하도록 주님의 존귀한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게 합당하도록 우리 주님 기름 부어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우리 대한민국 아버지 개혁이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주님 역사해 주시옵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무엇보다도 아버지 주사파로 아버지 종북세력을 물들어있는 이 땅들이, 아버지 사회주의로 물들어있는 이 땅들이 아버지 기경되게 되면 세상에 개혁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화롭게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개혁이 하여 주시옵고 경제개혁이 되게 해주시옵고 의료개혁이 되게 도와주시옵고 노동개혁이 되게 도와주시옵고 교육개혁이 되게 도와주시옵고 연금개혁이 되게 도와주시옵고 주여, 이 나라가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노동개혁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개혁이, 아버지 교육개혁이 이루게 하여 주시고 연금개혁이 이루게 하여 주시고 그 전반에 아버지 개혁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새발에 부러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아버지 다시 한번 제2의 도약을 이뤄갈 수 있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내주 대한민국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천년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복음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통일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선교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강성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화롭게 나라가 되도록 주여 이 나라 버리지 마시고 역사해 주시옵고 도와주시옵소서. 위로부터 기름 부심이 넘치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옵고 강산마다 기름지게 해주시옵고 메시지가 빛을 발하게 하시고 메시지가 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영화롭게 나라가 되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루신다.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의 광채가 충만히 드러나는 4월 11일 총선이 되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루시옵소서. 할렐루야. 바라바라바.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 털어나가세. 아멘. 무상전입니다.